저
안녕하세요. 오늘 어떤 거 레슨?
이건 나중에 좀 써먹으려고 영상 잠깐 남겼다가 나중에 이게
아, 네, 네, 상관없어요. 네, 공 한번 쳐보세요. 오, 스윙 좋으신데요? 네, 편하게 쳐, 쳐보세요.
공, 공이 잘 안, 안 뜨더라고요.
잘 안 떠요.
네.
이런 식으로 많이 맞으세요?
나가면은 공이 왼쪽으로 많이 훅이 많이 요즘에 나고 있어요.
훅이요.
네, 스펙은 얘가 S긴 한데 제가 R 정도 쓰는데 좀 다르긴 한데 어, 안 뜨면서 왼쪽으로.
안 뜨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구나, 그죠?
네.
네, 몇 개 더 쳐보세요. 오케이. 지금은 제대로 때리신 것 같아요.
아, 그냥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심하게 당겨가지고. 근데 요새 유틸
백스윙 한번 해보세요. 스톱! 다시 백스윙 다시 천천히 해보세요. 오케이, 백스윙 하셨으면 다운스윙 하실 때 다운스윙 천천히 해보세요. 다운스윙 해보세요.
지금 엉망이에요.
백스윙 다시 해보세요.
이게
천천히 해보세요. 다운스윙 한번 해보세요. 오케이. 근데 지금 주로 다시, 다시 백스윙 해보세요.
네.
백스윙 해보세요. 다운스윙 하실 때 하체 각도 유지하시고 왼쪽 하체 턴 되면서 다리 턴 하면서 턴 하면서 채가 빵 떨어지면서 팔로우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 축이 제가 옆에서 보면은 축이 자꾸 이런 식으로 접히고 상체가 나가는 거죠. 축 있으면 중심 잡고 턴 되면서 빵 쳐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된다는 소리, 덤빈다는 소리.
네. 네. 네.
쉽게 말하면 덤비는 거예요.
네.
네, 그래서 백스윙 한번 해볼까요? 백스윙 하시고 축 잡고 제자리에서 하체 턴 하면서 빵 빠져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.
채가 먼저 나가야 되나요? 아니면 아까 얘기하신 돌아가는 게 먼저 돌아가야 되나요?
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말로 듣는 것보다는 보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잘 돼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스타트 때 왼쪽 하체가 턴이 돼줘야 돼요.
네, 그렇죠.
그러면 채가 알아서 내려오거든요.
예.
그때 빵 휘두르는 것도 거의 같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하나, 둘, 셋.
하체가 먼저
같이.
같이요?
하체가 턴이 되면 팔이 내려와요. 그때 휘둘러도 줘야 돼요.
그러니까 제가 지금 휘두르질 못하거든요.
어디 아프세요?
그 뭐라 그게 아니라 아니 칠 때 제가 휘두르는 느낌이 아니고 몸이 이렇게 그냥 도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아가지고.
네. 맞아요. 회원님은 어떻게 치시냐면은 하나, 둘 이런 식으로.
예.
그러니까 낮게 왼쪽으로 가는 건데 축이 엎어지는 거죠.
이렇게 나가 그쵸? 예. 네. 네.
축, 축 잡고 축 잡으시려면 하체 잘 쓰셔야 돼요. 여기서 하체 턴 해주면서
축을 축을 잡는다는 게 제가
척추 각도를 유지해야 되는데
몸에 어느 정도 상체에 좀 버텨줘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제가 힘이 없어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.
힘을 주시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엎어지는 것 같아요.
힘을 줘서 줘서요.
힘을 줘서. 그래서 골프에서는 이 웨이트 할 때처럼 힘을 이렇게 당겨 쓰는 게 아니고 이완과 유지거든요.
예. 예. 네.
그래서 어드레스 하실 때 이 각도를 힘을 빡 줘가지고 이렇게 힘을 주고 잡는 게 아니고 가만히만 있으면 돼요.
네. 네.
가만히.
가만히만.
근데 힘을 주면은 팍 이런 동작이 발생하는 거예요. 다시 어드레스 한번 해주세요. 턴하면서 휘두를 거예요.